말 없어.
올 줄 모른다.
진짜.
아, 아.
오, 나이스. 뒤에 있는데? 반대편 2층에 하나. 뭐야. 아, 알리바이 앞에 있다. 조피아 앞에. 왜지? 왜지?
어?
<laughs> 아니, 몇 명을 지금 희생하고.
아, 내가 해줄 수 있는데 썸마가 안 비키네.
다 봤다. The fuck? 어디 있니? 어?
자칼이 안 들어간다.
어.
어, nice.
어.
어, nice.
자칼 왜 이렇게 안 들어가?
슈카 왜 안 들어가?
자칼은 안 들어와. <laughs>
왜 안 들어가?
반피 나갔어. 국공이.
뽕에 당해버렸네.
어, 뭐야?
뭐야?
야, 왜 안 죽어? 야, 왜 안 죽어?
한 명.
왜 안 죽는데 쟤?
제 샷건이라서.
부상이었어, 한 명.
두 명 다 살렸으면 둘 다 개피다 진짜.
어이?
뭐야? 뭔데? 뭔데? 어?
아, 이게 게임이지. 아마루 화이팅.
오, 씨발.
아마루 화이팅. 에?
아마루 화이팅? 이 사람아.
진짜 지독하다 쟤. 지독하다 지독해.
오, 에임 봐. 오, 에임 봐. 오, 에임 봐. 오, my aim.
방해해야지. 아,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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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.
붐.
뭐야, 여기였잖아. 2층인 줄.
정말? 1층 아니었어?
에이.
카페에서 미치겠어.
조용해 다들. 조용해. 조용히 하라고. 안 들리잖아.
어림도 없이 바로 다음 곡 잘해줘봐야 이어간다.
여기로 한 번만 걸어와 주시죠. 여기 여기. 좀만 좀만 좀만. 여기. 요. 빠밤 어 예. 아 오.
저렇게 궁금해서 나오는 거 아니야? 1대2면 할만하다.
1대2로 만든 거잖아 내가.
만든 거 아니야?
1대2면 할만하다.
내가 만든 거잖아. 오 뭐야?
어 뭐야?
이건 핵이다 진짜.
어 유하 유하.
1대1이면 더 할만하지.
<laughs> 맞지 맞지.
1대1이면.
아,
완전
리얼로다가. 아, 인정 인정 인정.
방금 거는 신고당해도 할 말 없는데?
아, 인정네.
그러니까.
이러니까 신고당하지.
정지당하지.
신고합니다.
What he's doing?
저거 왜 안 뚫렸어?
왜 들어와 있어?
<laughs>
우리 팀 저기. 아,
어, 뭐야. 뭔 일이야.
칼리?
레펠 타고 있어. 어, 칼리요?
둘이 갇힌 거 아니야?
갇혔어.
살려. 당근 당근 당근. 당근.
내 위치에
아,
당근 당근.
갇혔어요.
당근.
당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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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근.
이게 무슨 일이야?
당근 당근. 여기 충수 던지고 살릴 수 있음. 충수 던지고 나한테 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자! 그걸 앉아서 올 줄은 몰랐어. 당근 당근 당근. 아!
아, 저 자리 뭔데?